구독하셨나요?
봅시다. 여기는 할게요. 일단은 설명을 다 드려야 되니까. 일단 다 기역과 니은 나오시면 됩니다. 네, 나오시면 되고 일단은 설명할게요. 이 이상 자연수 n에 대해서 쭈르 돼 있는 뭐 그런 부분이거나 했는데 여기서 체크할 거는 자연수 전체 집합이라는 부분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범위는 자연수 내에서 생각을 해라 그런 뜻이고요. 첫 번째에서 1은 AN의 원소다라고 돼 있으니 이 말은 뭐예요? 1을 반드시 포함하고 있다 라는 정도만 해석하시면 되고, 네, 두 번째에 있는 표현에서 x가 AN의 원소면 x분의 n도 우리한테 AN의 원소니, 그럼 결론적으로 이 말은 AN은 n의 약수를 가지고 n의 약수들을 가지고 뭘 만든 거예요? 집합을 만든 거죠. 맞아요. 오케이? n의 약수들을 가지고 집합을 만든 건데 참고로 이게 다 포함하는 건 아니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n의 약수를 다 포함하는 게 아니라 n의 약수들 중에 될 수 있는 애들을 지금 예를 들어서 만약에 여기에 a가 들어가고 여기에 만약에 b가 이렇게 들어가요. 오케이? 그러면 우리한테 n이라는 표현이 a 곱하기 b다 이렇게 표현이 될 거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애가 있을 때 이때 보면 a랑 b는 다 n의 약수죠. 그렇죠? n이 이렇게 두 개로 곱해진다는 소리는 둘 다 다 약수잖아요. 오케이? 그러니 이렇게 됐을 때 a와 b를 an의 원소로 집어넣겠다 그런 표현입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됐어요? 근데 왼쪽에서 1은 반드시 뭘 한대? 포함을 시켜야 된대. 그쵸? 그럼 여기에 하나가 1이 되면 하나가 뭐가 돼요? n이 되죠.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하나가 1이 되면 하나 n이 되니 이 뜻에서 자연스럽게 1과 n은 반드시 an의 원소로 들어가야 된다라고 한 번 더 수정이 됩니다. 그죠? 그래서 체크하시면 되고, 그럼 이때 이미 이것까지 통해서 기역은 이미 끝났죠. 약간 이렇게 보듯이 기역은 위에 있는 말뜻을 이해했는가 라고 하면서 보통은 확인 작업을 해줍니다. 보통 기니디리 문제 같은 경우. 네, 니은에서 AN의 원소의 개수가 홀수이면 n의 양의 약수의 개수는 홀수개이다 라는 표현을 주는데, 그럼 지금 보시면 AN의 집합을 내가 만들 건데 걔네들이 A1이라는 표현으로 하나가 들어오게 되면은 이 표현에 의해서 하나가 세트로 들어와서 B1이라는 애가 이렇게 하나가 들어오죠. 그렇죠? 하나가 들어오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몇 개가 들어와요? 한 번 들어올 때마다? 두 개가 한 세트가 돼서 들어오죠. 두 개가 한 세트. 두 개가 한 세트가 돼서 들어오는 게 일반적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형식으로 들어오면서 뭐 얘가 들어올 수도 있고 하나 더 들어가서 뭐 이런 형식으로 이렇게 들어올 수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런 형식으로 이렇게 들어올 수가 있다는 소리인데 이 안에 원소 개수가 몇 개로 바뀌었대요? 홀수로 바뀌었대요. 그렇죠? 근데 우리가 지금 생각해 봤을 때는 두 개가 한 세트이기 때문에 이론적으로 봤을 때는 무조건 짝수개가 있어야 되잖아요. 근데 얘가 홀수개가 됐다는 소리죠. 그럼 그 말은 내가 막 집어넣는 것 중에 예를 들어서 A3, B3 이렇게 해서 집어넣으려고 봤는데 그 두 개 숫자가 서로 어떠면 돼?
똑같아요.
그렇죠. 그 말은 A3, B3처럼 같은 게 어떠한 한 문자로 존재를 하고 그러기 때문에 이 표현 대신에 그냥 large n 하나 이렇게 들어가 있는 애가 있다는 소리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오케이? 이렇게 들어가는 애가 있고 그럼 그때 그 상황은 다시 돌아가서 n이라는 표현은 이 A랑 B랑 이렇게 곱한 거라며, 그치? 오케이? 근데 둘 다 누구로 똑같다고? large n으로 만약 똑같다면, 그래서 하나만 들어가면 홀수개가 된다 그랬잖아, 그치? 이렇게 표현되면 결국 이 표현은 large n의 제곱이라는 표현이 되니까, 즉 원소의 개수가 홀수개라는 소리는 n이 무슨 수였다는 소리야? 제곱수였다
음.
라고 표현이 된다는 소리죠. 됐어요? 그래서 저 말은 n이 제곱수면 이라고 표현 준 거고, 그때의 약수, 양의 약수의 개수가 그러면 홀수개냐 라고 표현 준 건데, 이때 이 안에 있는 n이라는 표현을 만약에 우리가 소인수 분해를 했어요. 소인수 분해를 해가지고 그 결과값이 뭐 알파의 p제곱, 그 다음에 베타의 q제곱, 그 다음에 감마의 r제곱 뭐 이런 형식으로 이렇게 나왔다 쳐요. 안에 있는 부분을 소인수 분해를 했어. large n 부분을. 오케이? 그러면 n이라는 표현을 소인수 분해를 하게 되면, 얘를 소인수 분해하면 이거에다가 겉에 뭐가 붙으면 돼? 제곱이 붙으면 되죠. 맞아요? 오케이? 그럼 이렇게 정리가 되면은 걔는 알파의 2p제곱 곱하기 베타의 2q제곱 곱하기 감마의 2r제곱 이런 형식으로 정리가 된다는 소리잖아. 예를 들어서 우리가 생각을 한다면. 그쵸? 근데 그거에 대해서 뭘 세? 우리는 양의 약수의 개수를 셀 거죠. 약수의 개수 우리가 어떻게 세니?
저거에 플러스 그 그거에 네.
저게 어딘데? 지수죠. 지수. 그렇죠? 지수에다 1을 더할 거죠. 근데 지금 지수가 이렇게 2P, 2Q, 2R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소리는 짝수야, 홀수야? 그렇죠? 짝수인데 그 해당되는 표현에다 1을 더할 거라며? 그럼 1씩 더해주면 짝수가 돼요, 홀수가 돼요?
홀수요.
그러면 해당되는 표현을 통해서 얘가 홀수로 바뀐다는 소리죠. 플러스 1씩 할 거니까.
네.
그럼 홀수와 홀수와 홀수를 계속 이렇게 곱한다는 소리인데, 그럼 결과값이 홀수예요, 짝수예요?
홀수요.
반드시 홀수만 나오죠. 홀수끼리 곱하면. 그렇죠? 그러기 때문에 해당되는 니은도 참이다.
라고 체크를 해주시면 되죠. 됐나요? 체크해 주시면 되고, 제일 마지막에 해당되는 표현은 AN의 원소 개수가 12개래요. 자, AN의 원소 개수가 12개다. 그럼 이 말은 안에 이제 약수의 개수를 세봤더니 12개일 때가 가장 일단 최소값이 되겠지. 상식적으로. 더 불리는 것보다는 12개가 딱 양의 약수의 개수면 되잖아. 그쵸? 그래서 약수의 개수가 12개일 때를 생각해 보면 되는데, 다시 돌아가 보자. 약수의 개수가 이미 12개야. 그쵸? 약수의 개수를 구하는 방법은 지수에다가 플러스 1씩 해서 곱한 다음에, 그치? 오케이? 그러면은 지수에다가 1을 더해서 곱했을 때 12를 만들 수 있는 방법을 생각을 해보면 애초에 처음에 그냥 12만 있으면 되지. 지수에다 1을 더한 게 12면 딱 12개로 나올 거고요. 그 다음에 2 곱하기 6이면 또 가능하죠. 그리고 하나는 3 곱하기 4여도 되고, 하나 더 나가서 2 곱하기 2 곱하기 3일 때도 가능을 하죠.
네.
오케이? 그럼 이렇게 만들어졌다는 소리는 원래 지수는 뭐였다는 소리야?
11.
그렇죠. 그러면 우리한테 11이니까 알파의 11제곱이라고 써놓을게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지수가 이제 다시 돌아갈 거니까 11제곱이었다는 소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뭐가 되겠어? 알파의 제곱, 알파에다가 그냥 베타의 5제곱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그래야지 우리한테 지수에다 1씩 더해서 곱했을 때 2 곱하기 2 곱하기 6이 돼서 12가 될 거니까. 됐죠? 그럼 여기 같은 경우는 뭐가 되겠어? 알파의 제곱, 베타의 세제곱 이렇게 정리해 놓으시면 되죠. 그럼 제일 마지막 건 뭐가 된다? 알파, 베타, 감마의 제곱. 이런 형태로 만드시면 되죠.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거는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것에 대한 것 중에 뭘 찾으래? 그런 값 중에서 뭘 찾으래? 최소값을 찾으래. 오케이? 그럼 여기에 대해서 최소를 찾을 거예요. 최소를. 그러면 이제 첫 번째 거부터 넣어봐. 알파 자리에 몇을 넣는 게 당연히 제일 작겠니? 소인수 중에. 소수 중에 누굴 넣어야지 일단 제일 작아? 어?
2요.
그쵸. 그러면 이게 2의 11제곱일 때가 제일 작겠지. 오케이? 그럼 두 번째 것도 2를 넣을 거고 하나는 그 다음 소수가 누구야? 3이죠. 근데 2, 3을 넣을 건데 여기에 2 넣고 여기다 3 넣는 게 더 작을까? 아니면 여기다 2 넣고 여기다 3 넣는 게 더 작을까?
4.
그쵸. 베타에다가 2를 넣는 게 더 작겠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2의 5제곱에 곱하기 3 이렇게 표현이 될 거고, 같은 원리로 밑에 것은 2의 세제곱에 3의 제곱, 여기는 2의 제곱에 3에다가 5 이렇게 정리가 되겠죠.
네.
그럼 지금 다시 한번 정리해 주시면 제일 위에 거는 2048이고요.
여기에는 계산해주면 32에다 곱할 거니까 96이고, 여기에는 곱해주면 8에다가 9 곱할 거니까 72, 여기에는 곱해주면 4, 3, 5니까 60이라는 표현이 되죠. 우리가 이론상 만들 수 있는 것 중에 가장 작은 건 얼마다? 60이 가장 작다. 따라서 최소값은 96이 아니라 60에 해당이 된다 라고 우리가 정리해 놓으시면 되죠. 참고로 요 정도 수준의 문제는 학교가 충분히 참고할 만해요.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잘 기억을 해둡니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네.